안녕하세요. 착한샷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아산 현장으로 왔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아산 송곡동 신일아파트라는 곳이고요. 지금 공사 내용은 전체 샤시 교체, 그 다음에 확장방, 그 다음에 외부 베란다 일부 단열, 그 다음에 터닝도어 시공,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공사는 여기 입주자님께서 이제 셀프로다가 이제 모든 거를 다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공사 일단 창호 공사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아무래도 거실 분화창인데 지금 현재 이 작은 창 하나만 움직이고 이 큰 창 같은 경우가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문이 열리지 않아서 환기를 시키는데 좀 많은 이제 애로사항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문을 밸런스는 비슷하게 가되 한쪽을 열릴 수 있게끔 이 큰 문도 움직일 수 있게끔 해가지고 제작을 해서 시공을 해드릴 거고요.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잠금 장치를 달 때 이제 커플 핸들을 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거실 분화창 잠금 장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커플 핸들이라 해서 앞쪽 뒤쪽에 이런 식으로 잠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서로 자유롭게 열 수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에 갇힐 이유는 없습니다. 되면서 또 창틀 하부 이 부분 이제 미장 작업 굉장히 중요합니다. 막 뻥 뚫려 있고 부스러기 시멘트 있는 공간 위에 창호를 그대로 안착시켜 버리면은 차후에 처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 버리면은 레벨이 안 맞아서 이런 틈새로 바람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 그걸 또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밑에 공간 같은 경우에는 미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나서 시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외부 베란다 뭐 똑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세장 베이스로 가는데 여기에 또 중요한 것은 이 창틀 밑에 하부. 자, 이거 보시면 소리 들리시는가 모르겠는데 빵빵빵 소리를 납니다. 이 안이 지금 비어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제가 이거 망치로 한번 때려볼게요. 어차피 철거를 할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자, 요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리콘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튼튼할 수가 없겠죠. 속안이 비어있고 실리콘으로 이렇게 공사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호가 바뀌면은 안쪽으로 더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이 밑에 하부에 벽돌 쌓아주고, 그 다음에 사춤하고, 그 다음에 타일도 떠붙임을 이용해서 시멘트를 이용해서 타일을 FM대로 붙여줘야 오래 가고 튼튼한 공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 역시 전체적으로 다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확장방이고요. 자, 항상 제가 중요한 게 말씀드리는 거, 이 가벽을 그대로 두고 샤시만 교체한다 해가지고 얘만 딸랑 바꿔버리면 이 속 안에는 썩어있고 곰팡이 쓸어있고 단열재 삐죽삐죽 들어있고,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목공 작업이 추가적으로 든다 하더라도 이제 다 철거를 하고 나서 창호를 걸고 속 안부터 곰팡이 제거, 단열 작업, 목공 작업 이런 식으로 다시 이루어지는 게 FM 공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창호 이중창호로 교체가 되고 이 밑에 부분 제가 단열까지만 할 겁니다. 단열은 총 아이소핑크 특호를 이용해 가지고 150mm 단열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마감은 이제 목공팀에서 들어와 가지고 별도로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쪽 부분 이 측면이 항상 보면 지금 이제 살짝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데 단열재가 들어있지 않을 거예요. 좀 이따 철거해보면 알겠지만 딱 한 치각 정도의 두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도 이 창호 옆면으로 이제 봉투를 이용해 가지고 단열 공간을 확보해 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단열을 칠 건데 몇 밀리치냐? 100mm 칩니다. 예, 100mm 단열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목공으로 마감할 수 있게끔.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가 좀 많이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실측을 할 때 집주인 분이랑 요거는 협의를 합니다. 예, 이만큼이 나오는데 괜찮냐? 아니 원하는 두께가 있냐? 예, 그거에 따라서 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공간 역시도 그런 식으로 마감 다 하고 어떻게 마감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 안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중창 설치를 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봉투 일체형 바나 단창으로 시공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뭐 남쪽이 아닌 이상은 조금 우풍이 생기고 조금 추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침실 공간은 이제 아늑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이중창이 설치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중창 설치 역시도 마찬가지로 안쪽 바깥쪽 뭐 유리를 두께를 틀리게 한다든가, 예를 들어서 바깥쪽은 24mm, 뭐 안쪽은 뭐 22mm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아니면은 잠금 장치를 달 때 바깥쪽은 크리센트 수동 잠금으로 하던가 안쪽은 또 자동 잠금을 달아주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공사하는 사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걸 보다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전세입자 노인집 같은 경우 자동 핸들이 고장이 많이 날 수가 있다 보니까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거주하시던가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또 자동 잠금 핸들을 적용해서 하기도 하십니다. 당연히 금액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수동 잠금과 자동 잠금과. 그래서 두 가지를 선택을 하셔서 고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 세탁실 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가 주방에 터닝 도어를 설치했을 때 가전제품이 세탁실로 들어가지 못했을 때 이제 이곳을 통해서 이제 가전제품이 이제 세탁실로 넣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거 꼭 터닝 도어 시공할 때 확인하셔가지고 계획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안방이랑 창호는 동일합니다. 예, 이 공간 역시도 이중창으로 교체를 하고 이렇게 도배 마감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까지 마무리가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세탁실로 나가는 이제 문인데요. 지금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방문하고 똑같은 게 있습니다. 방문하고 똑같은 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문은 얘가 기민하지 못해요. 틈새로 바람이 많이 유입이 돼서 이 공간이 이제 좀 서늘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 요 도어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 역시도 세월이 지나면 이게 잘 열리고 닫히지 않습니다. 얘는 방에 설치를 하는 거지 이제 외벽에 나가는 문으로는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이곳은 도어가 시공됨으로 인해서 이제 밀폐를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막혀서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꼭 이런 공간에 공사를 한다 하면 터닝 도어로다가 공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것도 터닝 도어로 교체해놓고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후면 베란다인데요. 지금 카메라가 앵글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들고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일러 있는 부분, 저 부분 외벽이죠. 그 다음에 천장에 보면 이런 식으로 또 가스 배관이 지나갑니다. 자, 창호가 물품겸 안으로 시공이 되려고 하면 저 배관 안쪽으로 들어와 줘야 돼요. 그래서 또 공틀을 이용해 가지고 천장에서 10cm 내려서 작업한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창호 하부 부분 이거 타일 붙어 있는 거 이거 다 제거하고 교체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타일 다 제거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런 식으로 실리콘으로 저렇게 붙여놨어요. 참 간단한 방법이죠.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탈락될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무조건 다 철거하고 떠붙임 형식이나 드라이픽스 뭐 이런 제품으로 붙이는 게 올바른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타일하고 지저분한 실리콘 잔해들 이런 식으로 일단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합니다. 자, 거실 분합창 자리 지금 이런 식으로 사춤 미장 완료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물 뿌려서 단면 반듯하게 만드는 작업만 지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자, 여기 터닝 도어 들어갈 자리입니다. 이 밑에 부분도 고임목만 얼기설기 얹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반듯하게 미장해 놓고 그리고서 터닝 도어 시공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샤시 시공한 현장입니다. 여기 지금 하부 부분 총 와이드가 4m, 3m 합쳐서 한 7m 정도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중간에 이런 식으로 기둥이 있어서 하리하고 통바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럼 하부 같은 경우에는 옆벽이 없습니다. 이쪽은 칼브록을 박을 수가 없죠. 그래서 보통 바닥으로다가 해가지고 박는데, 그렇게 박아버리면 나중에 누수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내풍압성으로 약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화선 앵글을 이용해서 바닥에서 고정을 시킴으로 인해서 창틀이 태풍에도 버틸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들어주고 누수 걱정 없이 이런 식으로다가 앵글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옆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측면도 화선 앵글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자, 여기 확장방이고요. 자, 창틀 고정하는 방법, 받치는 방법, 저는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화선화 앵글 없이 그냥 밑에 나무 받쳐놓고 이제 가는 업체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450에 하나씩 화선화 앵글 이용해 가지고 창틀을 받쳐줌으로 인해서 샤시가 세월이 지나도 절대 처지지 않게끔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샤시 공사하는데 벽돌 지금 이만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다리차 이용해서 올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올려가지고 밑에 하중 받쳐주면서 작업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자리 지금 사진 보시면은 여기 안에 이제 화선 앵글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시 레일은 하부 레일은 절대 뚫지 않습니다. 나중에 하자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자리하고, 자, 저 자리하고, 저 자리하고 이런 식으로 앵글 된 후에 이런 식으로 시멘트로 다 커버해 놨습니다. 안방창 일단 내부창 시공 중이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레벨기 다 켜가지고 지금 수직 수평 다 맞춰가면서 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서 차후에 AS 날 확률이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열을 먼저 1차 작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사이는 폼 충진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보드 하나 붙이는 작업 저는 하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 역시 확장방 지금 단열하고 있는데요. 지금 중요한 부분만 짚어드리겠습니다. 공사 방법은 제 영상 보시면 그냥 다 똑같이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서 두께만 좀 틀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이제 공틀 이런 식으로 샤시 시공하면서 단열 공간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150mm 확보를 해놨어요. 왜 그러냐면 100mm 단열을 치고 이쪽에다가 가벽 세워가지고 소거보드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150mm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 프레임 옆면이 그대로 다 노출이 돼서 보기 싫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 1차 먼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빈 공간들 지금 대략 한 1cm 정도 띄워놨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폼 충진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부분 폼 충진하고 단열재를 붙일 때 이제 교차 시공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측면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 위쪽으로다가 작은 게 들어가고 아래쪽으로 지금 이제 원장이 들어갔습니다. 이랬을 때는 두 번째는 원장을 위로 올리고 밑에 쪽에다가 작은 걸 둡니다. 거기에 왼쪽에서부터 원장이 시작이 됐고 오른쪽에는 쪽이 들어갔습니다. 이랬을 때는 오른쪽에서 원장이 들어가고 이쪽에다 쪽을 둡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틈새가 서로 맛보지 않게끔 다 교차되게끔 가리게끔 그렇게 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업 전에 먼저 항상 물을 뿌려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폼 본드고요. 얘는 우레탄 폼입니다. 그래서 빈 공간 채울 때는 우레탄 폼을 쓰고요. 붙일 때는 폼 본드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시공되었는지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지금 거실 분합창입니다. 예, 먼저 있던 거랑 마찬가지로 원밸런스 구조로 하되 날개문을 더 키웠습니다. 예, 날개문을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이제 베란다로다가 혹시나 사다리로 물건을 올릴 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좀 와이드를 날개문을 좀 더 크게 뽑았고요. 그 다음에 이 개판이 안 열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제 자동 잠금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열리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이제 커플 핸들이라 해가지고 여기에도 핸들이 있고 여기 바깥쪽에도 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평상시에 이렇게 나가셔서 닫으셔도 바깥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커플 핸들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 잠금 장치까지 적용이 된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요쪽 부분과 저쪽 부분 이 면, 창호 주변 벽에 석고 1피 작업을 추가적으로 하기 때문에 샤시를 한 2cm 정도 집 안으로 돌출시켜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간혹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 이 안쪽에 석고보드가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뭐 깨져 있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누렇게 완전히 변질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금액으로 간단하게 이쁘게 할 수 있는 방법, 도배만 새로 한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다가 석고 1피 작업만 추가를 해주고 나면은 면도 반듯하고 도배도 더 깔끔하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혹 이제 도배하시는 분들하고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실 거예요. 창호를 설치해 놓고 나면은 창호와 이 벽 사이에 우레탄 폼 충진을 하는데 이 충진한 부분에다가 도배를 하려고 하면 여기 밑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돼서 추가 비용을 발생을 시키느니 오히려 인테리어 공사가 있다고 하면 석고 1피 작업만으로 해도 더 깔끔하고 더 튼튼한 벽을 만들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창 역시 시공하기 전에 이 바닥 샤시 하부 턱 같은 경우에는 기장을 다 했습니다. 기장을 다 해놓고 하루 양생 후에 그 다음에 창틀을 얹어가지고 시공이 된다. 절대 처지지 않게끔 작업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깥 부분은 지금 너무 협소합니다. 그래서 뭐 카메라 삼각대를 세워놓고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를 들고 시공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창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창문은 저런 식으로다가 지금 이제 언밸런스 구조를 해놨고요. 왼쪽 부분 저기 1P라고 석고 1P라고 써있고 오른쪽 석고 1P라고 써있습니다. 저 자리는 창호를 2cm 안으로 돌출시켜 놨으니까 석고보드 1P 추가적으로 작업하셔서 도배하시면 깔끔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잠금장치, 자, 보시면 여기 앞쪽에도 이런 식으로 잠금장치가 있고, 자, 뒤쪽에도 잠금장치가 있습니다. 요 커플 핸들이라 해가지고 잠기지 않고 겨울철에 문을 닫고서 베란다를 나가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핸들이니까 요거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기 전면 베란다입니다. 전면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샤시 밑에 부분, 자, 여기 타일 붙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다가 벽돌 4층까지 지금 끝내놓은 상태고요. 화스너 앵글은 어디냐? 여기 미장, 벽돌 없이 미장만 되어 있는 공간이 있으시죠? 여기에 화스너 앵글 중간 부분 여기도 박혀 있고 하부 쪽에다 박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왼쪽 창과 오른쪽 창 옆에 하리 부분, 여기 이제 통발을 두 개를 넣었는데 이제 세월이 통통거리고 그러면 보기가 싫어요. 사는 집이면 어쩔 수 없지만 지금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집이라서 페인트 칠 하시라고 이렇게 이보드로다가 추가적으로다가 이게 다 붙여놨으니까 요 자리 페인트 칠 해가지고 벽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안방 베란다 여기 샤시고요. 빨래 건조대 여기 다뤄놨고요. 여기 역시도 이제 세탁문 구조로다가 이런 식으로 해놨고 잠금장치는 다 자동 잠금장치 설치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방 베란다 옆에 측면 외벽 여기 같은 경우에 총 80mm의 이보드 단열까지 해가지고 총 90mm, 90mm 단열해서 이런 식으로 페인트 칠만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럼 잠금장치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존의 잠금장치, 자, 이런 식으로 여시고 닫으실 때 이런 식으로 닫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안 열리죠. 자, 이제 방충망 손잡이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의 방충망 손잡이인데 제끼고 제끼고 열고 닫을 때는 그냥 닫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확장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LX 큐프레임 250 확장형 이중창으로다가 지금 시공을 해놨고, 유리 역시 26mm 로이 유리 알곤 가스, 그 다음에 단열 간봉까지 이렇게 들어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부 쪽 150mm 교차 시공해가지고 총 150mm 단열 작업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교차 시공해서 100mm 단열 작업했고요. 요 앞쪽으로 이제 한치가 걸어서 석고보드 목수께서 마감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특이한 부분이 천장 부분, 자, 여기 일부 커팅했습니다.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천장 뚫려 있죠. 자, 저런 식으로 뚫려 있고 여기 측면도 뚫려 있습니다. 여기 왜 그러냐면은 단열재를 벽 외벽 끝까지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저 천장을 뜯질 않아 버리면은 단열재가 저 천장까지밖에 못 올라갑니다. 그럼 나머지 부족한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에서 결로 생길 확률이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저런 식으로 커팅해서 마감해 놨으니까 이제 목수분께서 오셔서 깔끔하게 뭐 철거하시려면 철거하시고 아니면 덧대시려면 덧대셔서 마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확장방이었고요. 여기 안방창입니다. 안방창 같은 경우도 지금 왼쪽, 오른쪽 샤시 하부 부분 저기 석고 1P 추가 작업이라고 써 있죠. 지금 우레탄 폼까지 다 이제 제거를 해놨고 지금 이제 한 2cm 띄어서 시공해 놨으니까 석고 1P 작업하시면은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잠금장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 잠금 장치로 다 설치해 놨습니다. 자, 여기 작은 방이고요. 여기 역시 안방이랑 동일합니다. 자동 잠금 장치 설치해 놨고요. 이곳만 이제 불투명 유리를 요구하셔가지고 여기만 내부 불투명 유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2cm 정도 빼놨으니까 석고 1P 작업하셔서 도배 마감하시면 깔끔하게 마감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요거 터닝 도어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터닝 도어 모루유리 넣어서 완료해 놨습니다. 왼쪽은 타일 붙일 수 있게끔 1전 넘게 빼놨고요. 1전에서 1.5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제 도배 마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터닝 도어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작동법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핸들을 열고 그냥 이렇게만 닫아 놓으면은 이게 유격이 생깁니다. 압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문을 열었다가 닫으신 후에는 문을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밀착이 됩니다. 꼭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차후에 세월이 너무 많이 지나서 문이 걸리거나 처지는 일이 벌어진다. 자, 그랬을 때는 여기는 뒤쪽입니다. 뒤쪽 여기 동그란 거 밑에 보면 육각 렌즈가 하나, 둘, 여기 밑에까지 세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위로 육각 렌즈를 위로 올려주면 세 개를 다 올려주면 문이 올라갑니다. 이게 문이 와이드가 좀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월이 지나면 좀 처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랬을 때 간단하게 돌려주기만 하면 해결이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너무 협소해가지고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샤시 밑에 부분은 타일 붙일 수 있게끔 이렇게 벽돌 시공에 4층까지 마무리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계량기 있는 부분이에요. 가스, 도시가스 이제 배관하고 이런 게 있는데 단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기 역시도 마찬가지로 단열재 넣고 2부도 이런 식으로 조각으로 넣어놨는데요. 요거는 페인트 칠 하시면 페인트 칠 업체에다가 핸디 요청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천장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천장에 공틀을 댔어요. 그 이유는 물공겸 안으로 시공하려면 창호가 들어오질 않습니다. 걸려가지고. 그래서 천장에다가 이제 공틀 넣어가지고 샤시를 안쪽으로 돌출시켜서 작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 물공기홈 안으로 시공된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처럼 보이는 게 물공기 홈입니다. 저거 안으로 지금 실리콘까지 다 완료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방수 페인트. 자, 샤시 하부는 물 새지 말라고 저는 3차 방수를 합니다. 자, 마지막 공정인 방수 페인트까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감해 놨습니다. 자, 지금 어둡긴 해도 지금 이제 설명 다 드렸고요. 지금 소비자님께서 못 오시는 상황이라서 사진을 찍기는 애매하고 그래서 영상으로 입주자님한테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그럼 아무래도 더 영상이 설명도 들어가기 때문에 더 와닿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